어... 컷 편집도 해야 되니까 아 모르겠다. 안 그래도 편집자 지금 휴가 써가지고 금요일 영상 내가 땜빵 쳐야 되는데. 맞다, 나 편집도 해야 되는구나. 안 그래도 구구동 영상도 풀 영상 올려달라고 막 요청 들어왔는데 왜 이렇게 할 게 많지? 나 왜 바쁘지? 씨, 바쁘기 싫어서 이거 하는 건데. 안 그래도 오늘 쁘르로세랑 꼴쟁이랑 다람쥐랑 새우님 집들이 와가지고 손님 맞이하느라 고생했단 말이에요. 집들이 영상? 영상 안 찍었는데? 백화점에서 점심 먹고 막 이러다 보니까 찍기 좀 애매했어. 백화점에서 갑자기 삼각대 들고 존나 동영상 찍으면서 돌아다닐 순 없잖아. 아니, 쁘르로세가 원래 안경을 안 썼거든요. 근데 오늘은 안경 쓰고 온 거야. 뭐 되게 좀 지적으로 생겼더라. 좀 깜짝 놀랐어. 아니, 뭐 마스크 쓴 것도 한번 하겠는데 약간 괜찮게 생긴 걸지도 아니면. 그러니까 여태 봤을 땐 안경을 안 쓰고 왔는데 안경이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. 약간 새로웠다. 두 시까지 판교역으로 오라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판교역에 온다 그랬어. 그래서 내가 한 시 반에서 집에 나, 나왔단 말이야. 네, 택시를 탔는데 갑자기 꼴쟁이가 저희 두 시 반에 도착할 것 같아요 이러는 거야. 나 뭐함 그럼? 이러면서 <laughs> 아 뭐 가서 카페에서 뭐 카페라테 시켜서 그냥 커피나 마시고 있어야지 이러면서 이제 쁘르로세는 두 시에 도착할 거래. 그래서 아 그래? 그럼 뭐 쁘르로세랑 같이 있지 뭐 이러고 있었는데 쁘르로세한테 뭐 님 언제 와요? 물어보니까 저 이십 분 뒤에요 이러길래 그냥 카페 이제 스타벅스 들어가서 카페라테 시킨 다음에, 아 보통 요즘, 요즘 카페들 그 다 진동벨 주는데 아니 번호로 불러준다는겨. 아씨 언제 부르는 거야 이러면서 그러다가 이제 쁘르로세가 왔거든요, 스타벅스로. 님, 님도 마시실? 이러니까 막 자긴 빈속이래. 빈속에 커피 마시면은 속 뒤집힌다. 그래서 내가 나약한 소리 또 하시네요 이러면서 이제 나 같은 뚱땡이는 그냥 먹어도 상관없음 이렇게 했지 뭐. <laughs> 나약하군. 아 맞다, 그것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세훈님, 뿔쟁이, 쁘르로세 이렇게 세 명만 오는 줄 알았거든. 근데 갑자기 당일 통보로 아 맞다 능한님 다람쥐도 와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한 명이 늘어나는 거는 아 맞다로 통을 칠 수 없는 거 아닌가? 이러면서 이제 <laughs> 아, 아 맞다로 한 명이 늘어나나? 보통 집들이에서? 이러면서 이제 다람쥐는 또 처음 보는 거란 말이야. 세훈님이랑 뿔쟁이랑 쁘르로세는 자주 봤거든요. 심지어 세훈님은 나 머리 길적이랑 나 완전 머리 빡빡 밀었던 거랑 그리고 이제 또 보는 거란 말이지. 내 세 가지 버전을 다 본 사람인데. 근데 뭐 집 어차피 넓어가지고 상관없다 그랬죠 뭐. 근데 이제 문제는 네 명이면 한 택시로 옮길 수 있는데 다섯 명이면 순간 택시 두 대 불러야 되거든. 돈 좀 많이 썼지 택시 타고 올 때. 그래서 이제 모여서 판교역에 백화점 있거든요. 존나 큰 거. 이제 백화점 들어가서 백화점 국룰이잖아. 지하 일 층 가면은 푸드코트 있는 거. 그래서 이제 푸드코트 가가지고 이제 뭐 먹지 이러면서 졸라 돌아다니는데 먹을 거 개많더라고. 다 결정장애 있는 거야. 다 아무거나래. 저희 먹기 싫은 걸 소거법으로 하죠 이런 식으로 해서 꼴쟁이는 면 먹기 싫다 그러고 쁘르로세는 버거 먹기 싫다 그러고, 그럼 남는 게 돈가스랑 덮밥뿐인데 결국 덮밥을 먹기로 했거든. 이제 덮밥집 가가지고 주문한 다음에 이제 먹는데 다람쥐가 집들이 선물이라고 휴지를 들고 왔거든요. 그 휴지 그 존나 열여섯 개 들어있는 그런 존나 큰 거 있잖아요.
그걸 들고 계속 돌아다니는 겨. <laughs> 자기가 돌아다니면서 아이 씨발 여기 백화점 있을 거 알았으면은 이거 안, 이거 안 사고 왔지 이러니까 언제부터 들고 왔는데 이러니까 지하철에서 계속 들고 왔대. 그래서 아니 미친 <laughs> 아, 미친 거 아니냐고. 나 집 앞에 이 이마트 있는데 이러면서 이제 어그로 존나 끌렸겠다 이랬지. 그래서 이제 밥 먹는데 이게 뿔쟁이랑 나랑은 개빨리 먹고 그 다음에 쁘르로세 먹고, 근데 이제 세훈님이랑 다람쥐가 살짝 소식하, 소식하나 봐. 덮밥에서 고기만 먹고 거의 밥은 거의 안 먹더라고. 그래서 내가 님 그거 지- 남기면 지옥 가서 비벼 먹어야 돼 이런, 이런 식으로 얘기했거든. 그러니까 막 밥만 남겨서 괜찮다고 막 이래. <laughs> 되게 계산적으로 남기는 거군요 <laughs> 이지라면서 이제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뿔쟁이가 막 자기는 고추장 남겨놨으니까 이제 지옥 가면 전주비빔밥 된다고 막 이러는 경우. 그래서 와 그림 존나 크게 그리네 이랬거든. <laughs> 맛없는 건 다 처먹어야 된다고. 민트초코 남기면은 민트, 민트초코 전주비빔밥 되니까. 그래서 음, 일리 있구만 이래서 이제 개 헛소리 하고 있다가 이제 끝나고 카페에 가가지고 프레첼이랑 이렇게 먹었거든요. 뿔쟁이랑 세훈님은 프레첼 사러 가고 나랑 쁘르로세랑 다람쥐는 커피를 사기로 했어요. 그래서 다 카페라떼랑 막 그런 거 시키는데 한정 메뉴라고 해서 솔트 크림 라떼라고 있는 거야. 근데 존나 궁금하잖아요. 솔트는 소금이고 크림은 단 거일 텐데 이 두 개가 섞일 수 있나? 이러면서 이제 딱 주문해서 내가 궁금한 건 찍어 먹어봐야 되거든. 그래서 얼마 전에 술자리에서 빠삐코 소주 있길래 빠삐코 소주도 먹어봤는데 신기하더라고, 빠삐코 소주도. 아무튼 이제 주문해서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딱 먹어봤는데 나는 약간 단짠 단짠 이런 걸 기대했는데 씨발 짜고 써. 그래서 뭐지 씨발 고문인가? <laughs> 이지라면서 이제 <laughs> 이걸 누가 먹지? 이러면서 아니 짜고 써 지금. 근데 남기면 이제 솔트크림 민트초코 비빔밥 되다가 어떡해 다 먹어야지 씨발. <laughs> 뭔가 저어 먹으라 그랬는데 내가 안 저어서 그랬나 뭐. 암튼 존나 첫맛은 짜고 쓰고 씨발 개 극혐인 거야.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먹지 이러면서 이제 막 그냥 쪽쪽 빨고 있었는데 막 먹으면 먹을수록 이제 혓바닥이 마비됐는지 괜찮더라고. 그러니까 이제 프로제가 그냥 뇌에서 합리화하기 시작한 거라고. 씨발 바닷물 라떼를 육천 원 주고 사 먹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러면서 이제 뇌에서 내가 <laughs> 최면 걸고 있는 거래. 프레첼 서로 먹고, 네, 프레첼 마지막 한 조각이 남은 거예요. 그 마지막 한 조각 먹기 되게 눈치 보이잖아. 누가 먹을래? 이러면서 이제 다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. 그러니까 세훈님이 그냥 아유 내가 먹지 뭐 이러면서 이제 반으로 갈라. 반으로 가른 다음에 한 육십 퍼센트를 그냥 뿔쟁이한테 먹이더라고. 그래서 아 먹는다는 게 이런 뜻이구나 이러면서 이제. 근데 마지막에 한 조각 나왔잖아. 그러니까 이제 둘이 뭐라 그랬냐면은 님들 비빔밥에 프레첼 올라갈까봐 저희가 님들 구원하는 겁니다 이러면서 이제 먹는 겨. 그래서 아, <laughs> 아 우린 구원받았다 이러면서 이제 존나 감사합니다.
밥 먹는 내내 그냥 비빔밥 얘기했어요 지금. 그렇게 해서 먹고 나와가지고 택시 타고 이제 집으로 딱 왔지. 근데 이제 이제 집 들어왔는데 이제 우리 집 일관문에 저희 집 그 개 있거든요. 다크라고 리트리버 한 마리. 네, 다크가 이제 사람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막 존나 꼬리 흔들면서 막 점프하면서 막 이러더라고. 내가 이제 공략법 알려줬거든. 이제 다크가 한 살 되기 전까지는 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는 편이 아니라서 이제 점프, 점프하고 이제 반가우면 점프하고 덮친단 말이죠. 근데 이제 얘가 한 살 되기 전에는 무게가 그렇게 안 나가서 버틸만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얘가 두 살 돼가니까 이제 무게로 못 이기겠는 게요. 돼지가 돼가지고. 그래서 내가 이제 다크 그 점프해서 그 몸통 박치기 하려 그러면은 이제 뒤돌라 그랬어요. 이제 등으로 받으면은 무게중심 잡혀가지고 안 넘어진다고. 이러니까 존나 옆에서 메두사 패턴이라고 막 씨발 그 지랄 해가지고 또 진짜 개 로아끼 새끼들이다 이러면서 이제 하는데 이제 공략 못하더라고. 리트 존나 나더라고. 그래서 사실 이제 뽈쟁이도 새로 집 구했고 쁘르로세도 이제 이사해서 다시 자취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다 각자 집이 새로 이제 이사했단 말이에요. 비슷한 시즌에. 그래서 이제 서로 집들이 품앗이 해야 된다고 막 이제 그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우리 집이 먼저 온 거라서 <laughs> 집들이 서로 해. 왜 이제 막 우리 집 봤으니 이제 그냥 집들이 안에 둔다 이러길래 집들이 품앗이 해야지.